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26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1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LG전자, LG전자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전자는 오늘 마이너스 3.38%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14만 3천원입니다. 그래서 뭐 LG전자도 제가 뭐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 LG전자 3월 23일 날에 또 마지막으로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그래서 LG전자는 이 종목도 뭐 제가 계속적으로 과거부터 우리가 가격이 좀 빠져주게 된다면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꾸준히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 종목도 거의 한 20만원 이제 수준까지 가격이 올랐다가 한 19만 2,500원대까지 이제 올랐다가 이제 저고점을 뚫었죠. 그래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조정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을 생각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이런 이제 좋은 이제 종목들이 우리가 고점을 찍고 빠져주는 현재 조정에 대한 그런 이제 시점이고, 개별 종목에 대해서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부분도 조정을 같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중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이제 좋은 종목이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이제 우리가 합리적인 가격에서 1차, 2차 매수에 대한 분할로 우리가 13만 5천원대 그리고 99,500원대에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좀 꾸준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이제 우리가 제발 빠져라 라고 이제 기도를 하면서 제가 그런 부분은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혹시라도 이런 이제 종목이 빠져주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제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데 시장까지 같이 조정을 받으면은 이제 이중적으로 조정을 받다 보니까 좀 우리가 생각하는 폭보다 좀 크게 빠질 수가 있어요. 보수적으로 본다라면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합리적인 가격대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매수에 대한 그런 기회가 왔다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할 매수로 이제 한번 접근을 하게 된다라면은 우리가 또 충분히 큰 수익에 대한 부분으로 우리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LG전자는 뭐 이 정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